던스톤 이어받습니다. 빙글 돌고 골밑 돌파하고 있습니다. 슛 성공입니다. 어려운 슛이 이게 들어갔네요.
네, 던스턴.
자, 안쪽 빼줍니다. 함지훈 post paint 안까지 파고 들어갑니다. 돌면서 슛 성공! 함지훈 역전! 현주엽 선수에 걸려 있습니다. 3초 2초 슛 성공! 자, 함지훈 선수의 진경석, 다시 박지현, 골밑! Alley-oop. 자, 골밑 던스톤 득점 터집니다. 이 선수는 컸네요. 후영 선수고요. 김효범, 우승현, 서진, 던스톤 선수가 나오겠습니다. 지현 선수가 키 플레이어, 조상현, 기승호, 존슨, 크럼프 선수가 자, 정면 타고 들어갑니다. 김효범, 던스톤의 골밑 슛 성공입니다.
네.
바스켓 카운트 2대0 앞서갑니다. LG의 추격 그대로 레이업 슛! 네, 들어갔어요.
그렇죠?
아, 빠르게 잘 치고 들어갔습니다.
슈팅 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있어요.
네. 외곽에 중거리 2점 노골. 존슨 안 들어가서 골밑 들어갑니다.
네.
4대3 한 점 차. 좌중간 드라이빙 김효범. 네. 자, 이번에 카운트 결정이 됐습니까?
아, 지금은 일단 그 바스켓 쪽에서 심판이
자, 더블 팀 들어갑니다. 자, 크럼프 안쪽 빼주고 골밑 성공입니다.
그렇죠. 네, 지금은 외곽에서 많이 움직여지다 보니까 골밑에서 완전히 노막차스가 났죠.
포스트 플레이. 예, 기승호. 자, 에반 존슨 정면 돌파. 아, block shot. 크럼프 안 들어갔어요. 던스톤 잡아냈습니다. 김효범 우중간 드라이빙. 네, 골밑 던스톤의 reverse layup. 던스톤 선수가 호흡이 잘 맞았어요.
네, 아닌가요?
자, 오른쪽으로 빼줍니다. 크럼프, 진경석, 기승호의 외곽 석점 꽂힙니다.
그렇죠. 저런 게 이제 한두 개만 들어가게 되면,
2초 앞 슛! 안 들어갔어요. 아이반 존슨이 리바운드 아깝네요.
아, 지금 LG에서 좀 아쉬운 거는 어느 정도 그 리바운드를 잡으면, 장킨, 슛이죠?
네. 네, 외곽의 석점포.
네.
자, 바로 이런 거예요. 던스톤 이어받습니다. 빙글 돌고 골밑 돌파하고 있습니다. 슛 성공입니다. 어려운 슛이 이게 들어갔네요.
네, 던스턴 선수가 어려운 슛을 성공을 시켰어요.
예. 어떻게 보면 묘기가 되겠는데, 자, 오른쪽으로 돌아 들어갑니다. 자, 안쪽 크럼프 post up 밀고 들어가죠. 돌면서 turnaround 2점.
네.
김효범, 박구영. 자, 안쪽으로 이어졌고 던스톤 post up 돌면서 슛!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따라갑니다. 이제 오늘 경기 갖고 내일 쉬고 또 모레 갖겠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빼줍니다. 자, 안쪽입니다. 아이반 존슨 페인트 안에서 돌면서 슛 성공 2점.
네.
22대 14. 자, 안쪽 올려줬고요. 골밑 크럼프 성공입니다.
그렇죠?
자, 오른쪽 공격 모비스입니다. 2쿼터 경기 레이업 슛 성공입니다. 자, 하성현 선수 잘 뚫고 들어갔어요. 잡아냈고요. 왼쪽으로 빼주죠. 아하, 이것도 턴오버가 나오네요.
또 에러 나오는데요.
자, 오른쪽 빼줬고 기승호의 골밑슛. 자, 기승호 선수가 2점 추가. 천대현. 자, 제끼고 그대로 레이업 성공입니다. 아, 잘 올려놨어요.
지금은
정면이죠. 자, 안쪽으로 찍어줍니다. 함지훈 골밑 돌파 슛!
네.
바스켓 카운트. 자, 여기서 바스켓 카운트가 되네요.
지금 함지훈 선수가 3포인트 플레이를 성공시킨.
다시 크럼프 post up. 자, 크럼프 돌면서 슛 성공입니다.
네.
2점. 왼쪽으로 빼줍니다. 레이업 슛 김주엽. 자, 김주엽.
그 LG 벤치 쪽에서도 멤버를 교체를 뭐 고려해 볼 필요가 있겠죠.
네, 이현민의 레이업 성공입니다.
네.
쪽 빼줬고 오픈 찬스. 자, 이현민의 외곽 석점 빗나갑니다. 리바운드 김주영. 자, 모비스가 좀 오름세로 돌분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우지원의 외곽 석점 동점.
네.
약간 늦었어요. 옆으로 빼줬고요. Shot clock 3초, 2초. 골밑 돌파 버스터.
공격자 반칙이죠.
아하, 여기서 자, 안쪽 빼줍니다.
네.
함지훈 post up paint 안까지 파고 들어갑니다. 돌면서 슛 성공.
네.
함지훈 역전. 반대편 우지원. 자, post up 함지훈. 현주엽 선수에 걸려 있습니다. 3초 2초 슛 성공. 아, 함지훈 선수의 끈기가 먹혀 들어갔네요.
네. 지금 함지훈 선수가 왼손, 오른손을 다 쓰기 때문에 말이죠.
길게 빼줍니다. 자, 천대현, 박구영, 골밑 던스톤! 던스톤의 덩크가 터집니다. 덩크 두 번째. 올 시즌 덩크는 벌써 자, 왼쪽으로 빼줬고요. 자, 사이드에 우지원의 석점 노골 됐고 공격은 LG입니다.
아, 공격 좀 빨리 해야죠. 시간이 없는데요.
네, 박지현.
찬스예요.
자, 조상현 열렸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석점포. 뒤에 있는 김교현에게. 자, 안쪽이죠. 던스톤 밀고 들어갑니다. 슛 성공. 자, 던스톤 선수가 먼저 자, 돌면서 슛.
아,
아, 짧았네요. 자, 다시 크럼프가 잡고요. 네, 골밑 기승호 성공입니다.
그렇죠.
기승호 2점. 크럼프 등으로 밀고 들어가죠. 자, 존 안에서 그대로 훅슛. 네, 안 들어가네요.
네, 정확 급했는데요.
네, 함지훈 리바운드. 반대편에 함지훈 정면 뚫고 들어갑니다. 슛 성공입니다. 함지훈, 조상현.
아, 똑같군요.
아, 스틸 공 뺏겼어요. 박구영. 네, 함지훈 정면 돌파. 골밑 슛 성공입니다.
아, 네.
이 완전히 하나 거저 주셨네요.
아, 이상하게 지금 초반부터 밀리기 시작하는데 LG가 말이죠.
그래요.
아, 지금 자꾸 다.
이제 박지현 선수입니다. 왼쪽으로 방향 틀어줬고 정면 penetration 레이업 크럼프 받쳐줍니다. 기승호 선수입니다. 네, 박지현의 외곽 석점 짧았어요. 리바운드. 예. 천대현 길게 빼줬고요. 이제 함지훈, 자, 골밑 돌파 슛 성공. 완전한 찬스죠. 이제 박지현 다시 현주엽 밀고 들어갑니다. 크럼프 성공. 다시 박구영, 던스톤 좌중간 드라이빙 골밑 돌파 슛 성공. 자, 조상현 선수입니다. 왼쪽으로 방향 틀어줬고요. 자, 안쪽입니다. 크럼프 post up 골밑 돌파 슛 성공. 더블 클러치.
그렇죠.
자, 정면 penetration 3초 2초 공 뺏겼어요. 자, 기승호 찬스입니다. 레이업 성공입니다. 기승호 속공 플레이가 나왔어요. 자, 왼쪽 천대현 베이스라인 따라 들어가죠. 레이업 성공입니다. 완전히 뚫렸어요. 자, 아이반 존슨 정면 돌파합니다.
또 block이에요.
슛! TV 안 들어갔어요. 자, 천대현 돌파합니다. 레이업 슛 성공입니다. 천대현.
존슨 선수가 던스턴 선수를 계속해서 block을 당하다 보니까 공격 자체를 지금 소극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네. 아이반 존슨 슛 성공입니다.
네. 아, 지금 오히려 그냥, 네.
네. 이현민. 자, 골밑입니다. 성명준의 슛! 네. 막혔어요. 자, 하상윤, 함지훈, 골밑 돌파 슛! 바스켓 골!
아, 지금은 함지훈 선수가 에러가 나올 것 같으면서 그걸 keeping을 해가지고 3점 플레이를 연결시키는데요.
예.
LG 포스트가 득점을 좀 못해주고 있거든요.
네. 네, 박지현 선수입니다. 안쪽에 아이반 존슨 골밑. 자, 크럼프의 슛 바스켓 카운트.
네. 저런 루트죠.
예.
아, 왜냐하면 존슨 선수든 크럼프 선수든 일단 한국 선수들이 맞게 되면
자, 안쪽으로 올려줬고, 던스톤. 자, 골밑 슛! 안 들어갔어요.
네, LG의 찬스죠.
예. 자, 박지현. 진경석. 예.
네.
반대편.
모비스 입장에서는 철저,
예. 함지훈의 석점. 약간 길었는데, 아, 이거 리버스 레이업.
Zone trap defense에서 스무스를 뛰었고요.
예.
지금은 또 존 디펜스로 이제 스무스를 뛰었어요.
네, 천대현, 자, 좌중간 드라이빙. 자, fadeaway!
네.
성공입니다. 아, 이거 스포츠네요. 자, 골 밑에 진경석, 다시 박지현. 골밑! 에, alley-oop. 아이반 존슨. 자, 뚫고 들어갑니다. 골밑 돌파, reverse layup! 예, 바스켓 카운트.
존슨 선수의 과감한 돌파. 자, 좌중간 천대현, 함지훈, shot clock 6초. 자, 함지훈의 훅슛 성공. 아, 함지훈의 여유 있는 슈팅인데 천대현. 자, 골밑 던스톤 덩크 터집니다. 이 선수는 컸네요.
아, 2분대로 들어가서 9점 점수는 점수가 크거든요.
예. 자, 밀고 들어갑니다. 자, 박지현의 외곽 석점!
찬스죠?
노골! 케빈! 아하, 여기서 안 들어가네요. 자, 박구영. 골밑 함지훈의 골밑샷!
네.
이거 완전히 옆으로 빼줬고요.
오늘 뭐
기승호, 아이반 존슨. 자, 존슨 선수의 더블 클러치 골밑. 2점 따라붙습니다. 4쿼터. 자, 크럼프가 돌파합니다. 덩크 터졌습니다. 자, 3초, 2초, 1초. 경기 끝났습니다. 자, 울산 모비스가 역전승을 거뒀고요. 24승 14패.
팀워크의 승리라고 이렇게 볼 수밖에 없네요, 보니까요.
그렇습니다. 오늘 함지훈 선수가 워낙 잘해줬고요.